여러분, 신앙생활은 동전의 앞뒤면과 같습니다. 단순하다. 그냥 믿으면 구원을 받고 안 믿으며 지옥 갑니다. 그렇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경험한 놀라운 구원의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려고 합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에 기록된 놋뱀 사건은 단순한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보여주는 귀중한 교훈입니다. 먼저 본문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일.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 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이스라엘은 가나안 족속 아랏 왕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를 거둡니다. 그런데 사 절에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사 절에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길로 말미암아라는 표현입니다. 이들은 약속의 땅으로 가는 지름길이 막혀 돌아가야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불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잘 나가다가 한 가지 문제로 늘 불평을 할 때가 많습니다. 애굽에서 해방시켜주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고 홍해를 건너게 하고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만나와 메추라기고 풍성한 식사를 주었는데도 불평을 합니다. 이것은 마치 아흔아홉 개를 주었는데 한 개 안 줬다고 불평하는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여러분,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건강한 몸과 아름다운 가정, 성공한 사업, 좋은 인간관계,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 아흔아홉 개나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어느 날 친구와 대화를 나누다가 자신에게 없는 단 한 가지를 발견했습니다. 친구는 해외에 별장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이 부자는 자신이 가진 아흔 아홉 개의 복은 모두 있고 그 한 개가 없다는 사실에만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밤잠을 못 이루고 식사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가족들과의 대화에서도 늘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결국 그는 자신이 가진 아흔아홉 개의 복을 감사하지 못하고 없는 한 개 때문에 불행해졌습니다.
여러분은 어때요? 먹을 것, 입을 것은 괜찮은데 한 가지 불평은 건강을 안 주는 것일까요? 저는 건강을 하는데 왜 교회가 부흥이 안 될까요? 이런저런 핑계는 우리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불평은 결국 불신앙을 낳게 되는 원인이 되고 결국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불평은 사단이 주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하는 성도는 늘 기쁨이 넘치는 것입니다. 아멘. 오 절을 보면 백성들의 마음 상태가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이들의 원망은 세 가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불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녀 삼아 주심을 불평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 대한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만나에 대한 경멸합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그냥 놔둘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육 절을 보봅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구약에는 하나님은 즉각적인 심판을 내리십니다. 불뱀은 독이 있어서 물리면 불같은 고통을 주는 뱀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징계를 하자 칠 절에 그들이 잘못의 리을 깨닫게 됩니다. 칠 절을 봅니다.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고통 가운데서 백성들은 자신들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합니다. 참 우리 하나님은 구약에서나 신약에서 아니 지금도 회개하는 백성은 늘 용서하십니다. 베드로후서 삼십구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팔 절에서 구 절을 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을 의미하고 있을까요? 원망의 본질을 알고 회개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은 단순한 불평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부인하고 현재의 인도하심을 불신했으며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멸시했습니다. 이는 하나님과의 관계 자체를 거부하는 행위였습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거부하는 사람은 예배드리지 않습니다. 말씀을 보지도 듣기도 싫어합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나요? 인간과의 관계를 맺고 싶지 않는 사람과 대화합니까? 여러분 하나님과 관계를 끊고 싶습니까? 아니죠. 끊고 싶으면 오늘 수요일에 안 나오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귀찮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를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불뱀을 보내신 것은 무자비한 복수가 아니라 사랑의 징계였습니다. 고통을 통해 자신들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려는 목적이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바보 멍청이 자식은 자신이 잘못한 것을 깨달으라고 몇 번 회초리로 종아리를 때렸는데 집을 나간 자식은 바보 멍청한 자식이 아닙니까? 우리는 그런 멍청한 자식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높이 달라고 하신 하나님의 명령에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믿음은 복잡한 의식이나 제사가 아닌 단순히 바라보는 것만으로 구원을 주셨습니다. 서두에 말씀했습니다. 믿음은 동전의 앞뒤면과 같습니다. 단순합니다. 그냥 믿기만 하면 됩니다. 예수님도 그랬습니다. 회당장이 예수님을 데리고 집으로 가는데 가는 길에 딸이 죽었다고 합니다. 회당장이 낭패를 합니다. 아, 딸이 죽었구나. 이제 예수님도 필요 없다. 그냥 가라고 할까? 그때 예수님이 그 소리를 듣고 그냥 믿기만 하라고 말합니다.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믿음은 단순하다. 따라합니다. 믿음은 단순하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예표적 의미입니다. 이는 장차 십자가에 달리실 예수 그리스도를 미리 보여주는 예표였습니다. 라 쳐다본즉 살더라의 의미는 히브리어 원문에서 쳐다보다는 단순히 시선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집중해서 바라보며 신뢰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는 믿음의 행위였습니다. 여러분, 어느 강가에서 물에 빠진 사람이 구조대를 향해 소리치고 있었습니다. 구조대원이 밧줄을 던지며 이 밧줄을 잡으세요 라고 외쳤지만 그 사람은 아니요, 제가 수영을 배우고 싶어요 라고 답했습니다. 구조대원이 다시 지금은 수영을 배울 때가 아니라 이 밧줄을 잡고 나와야 합니다 라고 했지만 그는 여전히 자신의 방법을 고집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이 제시하신 구원의 방법이 너무 단순해 보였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구원은 인간의 노력이나 복잡한 방법이 아닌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지금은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었구나라는 것을 믿기만 하면 됩니다. 따지지 마세요. 왜 나를 위해 죽어요? 말도 안 돼요. 그런 것이 어디 있어요? 지금 그럴 때가 아닙니다. 믿기만 하시면 됩니다. 아멘. 성경에 보면 문둥병 걸린 나아만 장군이 그랬습니다. 어린 소녀의 말을 듣고 문둥병을 고치려 엘리사를 찾아갑니다. 근데 엘리사는 문전박대하면서 그냥 요단강에 가서 씻으라고만 합니다. 나아만 장군은 화가 납니다. 아니, 그래도 내가 장군인데 나와서 내 환부에 어떤 기름을 바르거나 두 손을 들어서 여호와여 이 병을 고쳐주소서라고 할 줄 알았는데 그냥 단순하게 요단강에 가서 씻으라고 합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화가 나죠. 그래서 그냥 갑니다. 똑똑한 부하가 말합니다. 장군님, 문둥병이 고쳐진다는데 요단강에서 목욕하는 것이 어렵습니까? 너무 쉬운 것 아닙니까? 쉽지 쉬워. 근데 그렇다고 문둥병이 고쳐질까? 선지자가 말했으니 고쳐질 겁니다. 한번 씻어보시죠. 여러분 참 똑똑한 부하 아닙니까? 음, 씻었더니 어떻게 되었나요? 깨끗하게 치료가 되었습니다. 믿음은 단순해요. 그냥 믿고 따라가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길이 너무 단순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구원의 길은 단순하면서도 완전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기 쉽습니다. 직장 문제, 경제적 어려움, 건강 문제, 관계의 갈등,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계신다면 왜 이런 일이? 라고 원망하곤 합니다. 원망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하고 더 큰 고통을 가져옵니다. 대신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며 여러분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그리고 내가 잘못한 것을 알면 바로 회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 중에 자신의 죄를 인정했듯이 우리도 어려움을 통해 하나님께 돌아서야 합니다. 고난은 때로 하나님이 우리를 깨우시는 도구입니다. 고난을 원망의 이유로 삼지 말고 회개와 돌이킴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십자가를 바라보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이 사건을 직접 인용하셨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놋뱀을 쳐다본 자가 살았듯이 십자가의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복잡한 종교적 행위가 아닌 단순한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우리 모두 원망 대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 감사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그리고 죄를 변명하지 말고 솔직하게 인정하며 하나님께 돌아서는 삶을 살아갑시다. 마지막으로 십자가 중심의 신앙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복잡한 종교적 행위보다는 십자가의 예수님을 바라보는 단순한 믿음을 가집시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은 영생을 얻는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시면 구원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놋뱀을 쳐다봄으로 살았듯이 죄로 인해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십자가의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의 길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노력이나 행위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단순한 믿음으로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놋뱀을 쳐다본 자는 살더라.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십자가를 바라보는 자는 구원받는다는 확실한 약속으로 다가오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어떤 어려움이 있든지 원망과 불평 대신 십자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십자가가 여러분에게 참된 생명과 소망을 주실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구원의 은혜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 원망하지 않고 십자가를 바라보며 단순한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